원래 2월 전망 예측했던 그대로 적중하였습니다. 그래서 2월 한 달 동안 수익 3,300만원, 한달 수익률 33%를 달성하였습니다. 금번 또는 다음번 조정이 끝나면 코스피 대세 상승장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이 기회이며 이 기회를 잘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10년 후 부자입니다. 벌써 2025년도 3월이 되었네요. 2025년 2월은 그래도 저에게 투자적인 측면에서는 참 좋았던 그런 한 달이었습니다. 제가 10년 후 부자 1월 수익공개 2월 전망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그렇게 2월이 흘러갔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계획했던 대로 매도하고 계획했던 대로 매수하고 그러다 보니까 2월에 3,300만원 수익, 한 달 동안의 수익률이 33% 요렇게 이제 좀 좋은 한 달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트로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상반기에 있어서 이번 3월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짧게 준비했으니까 이 영상 보시면서 투자자 여러분들이 3월을 준비하고 그다음에 상반기 계획을 꾸려나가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과 한국의 주요 지수, 나스닥, 코스피 지수의 흐름을 먼저 보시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1월 20일에 취임을 했죠. 보통 계절성은 취임 전까지는 흔들리다가 취임 후부터 오르는 모습을 보이는데, 올해 1월 같은 경우에는 취임 전부터 오르긴 했는데 막상 취임을 하니까 취임 후에는 힘이 약간 빠지는 모습을 좀 보였었어요. 보시면 시작을 해서 이때가 취임 1월 20일 즈음이거든요. 근데 이때 취임 하기 전부터 올랐다가 그 이후에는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리고 2월에 들어가서 역시나 계절성이 좋은 2월 중순까지는 올라 주었는데 2월 18일 정도부터 시작해서 6일 연속 빠지기 시작하더니 마지막 날만 겨우 반등해서 이렇게 2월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반면 코스피는요, 워낙 작년에 안 좋다 보니까 원래 시작할 때부터 좋았어요. 시작할 때부터 많이 올랐다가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횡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벽에 부딪힌 모습으로 횡보를 하다가 그런데 2월이 말씀드렸듯이 이제 계절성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르다 오르다가 오르다가 잘 오르다가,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코스피가 오르는 것은 결국 미국이 조정 오기 전까지다 라고 했었는데, 미국이 계속 안 좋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안 좋았는데 그래도 추세가 좋으니까 버텼어요. 버티다가도 결국에는 못 버티고 한 방에 나가 떨어지면서 2월의 상승분을 거의 다 돌려버리는 그런 일이 발생해버렸습니다. 그래서 2월 전망을 이제 요약을 하면은요, 이것은 제가 지난 1월 수익공개 2월 전망 영상에서 밝힌 바가 있는데, 이것을 다시 말씀을 드리면, 미국의 경우에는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계절성을 바탕으로 하고 그 계절성에 위배되거나 그 계절성과 달라질 그럴 올해의 특이성이 있는지를 중심으로 내용을 살피는데요. 일단 계절성은 2월 중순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2월 중순부터 3월 중순까지 좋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올해의 특이점을 보면 트럼프의 관세 정책, 트럼프 정책이 2월, 3월에 이제 본격적으로 실시되면서 변동성이 강화될 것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2월 중순부터는 안 좋은 계절성 구간이 들어오는데, 하필 트럼프 정책 같은 경우도 계속 변동성이 있을 거기 때문에 계속 흔들릴 수 있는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결국 안 좋은 이 2월 중순부터 3월 중순까지 안 좋은 구간을 흔들림 없이 넘어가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4월 말까지 최소 5% 조정이 발생할 것 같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게 바로 왔어요. 이게 바로 와서 2월 중순부터 2월 말까지 해서 이미 5% 이상 조정은 왔고요. 그것이 2월 마지막 날에 미국이 오르기는 했는데 아직 조정은 끝나지 않았고 어디까지 갈지는 아직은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작년에 너무 안 좋았고 올해 초부터 좋았거든요. 좋은 상태에서 이제 가다 보니 이런 추세가 있어서 2월 초 중순까지는 당연히 오르고 계절성도 좋으니까요. 그리고 계절성이 안 좋은 2월 중순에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너무 바닥부터 올라왔기 때문에 어지간한 조정이 오지 않는 이상은 씹어먹고 올라올 수도 있다. 계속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얘기가 왔으면 들었었죠. 그리고 2월이고 3월 되면은 탄핵 국면이 또 끝날 수 있고 대선 국면도 들어오니까 희망회로가 전파되면서 오르는 것이 좀 더 괜찮을 수 있다 라고 봤는데, 말씀드렸듯이 이제 미국이 조정 발생하기 전까지 제가 좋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미국이 조정 발생하기 전까지 한국 주식 좋을 거라고 했는데 미국의 조정이 왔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미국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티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결국 5% 조정이 발생하니까 못 버티고 와장창 깨지면서 결국 2월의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2월에 이런 예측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대응했냐면은, 제가 그때 대응 계획은 조정으로 계속 흔들릴 수 있으니까는 TQQQ는 같은 건 팔고 그리고 떨어지면 사겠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올랐을 때 대부분 다 팔았어요. 대부분 팔아가지고 한 70% 팔았죠. 팔았고 마지막 날에 한 3주 정도 더 사가지고 이제 TQQQ를 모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조정 때 식품주라던가 원자재주 중심으로 매수를 하겠다고 했는데 일단 매수는 많이 했어요. 다만 이런 식품이랑 원자재주 말고 다른 것으로 매수하게 됐는데 그것은 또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상승할 때까지 계속 오를 수 있으니까 지금 K엔터라든가 조선주는 계속 계속 조정이 오기 전까지 팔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상승지수가 2600 정도가 되면은 저점이 그때 2360이었거든요. 최소 110% 정도는 오르기 때문에 2600은 깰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환율 문제도 있고 그리고 나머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당장 2700은 깨기는 어렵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2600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30% 팔고 그 이후부터 한 10%씩 1%당 한 7에서 10% 정도씩 팔아가지고 꾸준히 팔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2680까지인가 갔죠. 그러다 보니까 한 상승지수는 한 70% 정도, 60% 정도 팔고 내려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주식들은 다 팔아도 이 삼전은 제가 안 팔고 그냥 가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건 안 팔고 그대로 지금 이제 내려왔고, 내려온 상태에서 매수는 계속 지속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3월의 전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전망하는 방식은 계절성을 바탕으로 하되 올해의 특이점을 생각을 해서 계절성이 바뀔 것인지, 계절성이 좀 더 강화될 것인지 이걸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계절성을 보면은요, 계절성이 2월 중순부터 3월 중순까지 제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것이 이어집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게 2월 중순 시작점이거든요. 보시면 쭉 안 좋아요. 그게 3월 중순까지 쭉 이어집니다. 이어지다가 중순부터 이제 괜찮은 모습을 보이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계절성은 2월 중순까지는 안 좋다. 중순 이후에는 괜찮다. 그리고 올해의 특이성은 관세 불확실성이 끝나지 않았고 4월까지도 계속 지속될 것이에요. 3월 4일에 때린다고 말했고 4월에는 더 큰 관세를 때리겠다고 트럼프가 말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그래, 계절성도 안 좋고 관세 불확실성도 있어. 그래서 3월 중순까지는 그러면 둘 다 방향이 같으니까 안 좋겠네 라고 볼 수 있는데, 3월부터는 계절성이 좋은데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절성과 현재 상황이 충돌할 때 어느 쪽으로 판단할 것인가의 문제에 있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포가 가장 심한 것은 이제 그 상황에 닥쳤을 때가 아니라 그 상황을 기다릴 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올 거라 생각을 하냐면은 3월 달에 트럼프가 관세를 또 때리겠죠. 그러면서 흔들린 상황이 오면은 야, 이 관세 때문에, 사실상 계절성 때문이긴 하겠지만 관세 때문에 이렇게 흔들렸다고 사람들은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런데 4월 달에 더 큰 관세 문제가 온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야, 요 정도 관세 문제에도 이렇게 흔들렸는데, 장이 흔들렸는데 더 큰 관세 문제가 4월에 닥치면 더 흔들리겠네 라고 4월을 바라보는 공포, 그 공포가 가장 심한 시점이 4월이 아니라 이 4월을 기다리는 3월 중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나스닥 지점은 이미 연초 1월 1일보다 낮은 지점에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3월 중순까지 가면 좀 더 낮거나 비슷한 곳에 있겠죠. 근데 그렇게 보면은 사실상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면 많이 빠진 거예요. 사실상 침체가 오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는 올해 상황에서, 상반기 상황에서 상승장이 있는 상태 내에서 흔들리는 조정의 정도에서 이 정도 흔들린 것이면 많이 흔들렸고, 그리고 어느 정도 그러면 미국에서는 어느 정도 저점이기 때문에 그렇게 치면은 결국 좋은 계절성 따라서 오르지 않을까. 그래서 3월 중순 금방이 저점이면서 이때 저점을 찍고 계절성을 따라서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 중순 금방 정도가 저점이 되며 이때가 매수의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딱 어떤 특정 저점에 딱 찍어서 그때 다 살려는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저점 맞추기는 어렵기 때문에 괜찮은 가격이 오면은 꾸준히 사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미 미국 주식을 사고 있고 더 떨어지게 된다면 더 많이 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미 사고 있다는 거 다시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한국의 경우를 보시면요. 한국의 경우에는 제가 미국 계절성을 바탕으로 한국의 추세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들을 같이 보는데, 일단은 3월 중순까지 계절성이 안 좋은데 2월 28일 날 급락하면서 단기 추세는 꺾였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일단은 저희 우리나라가 이 주식이 오를 때 쭉 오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흔들리면서 올라가는데 이 상태에서 계속 가려다가 결국 꺾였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대통령 선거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지 아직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미 2월 28일 한번 급락을 했기 때문에 상승장 내에서의 조정이지만 어쨌든 조정을 정리해줘야 되고, 중순까지는 계절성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근데 공교롭게도 계산을 해보니까 탄핵 심판이 같은 경우에는 선고할 때 노무현 대통령의 경우에는 14일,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경우는 11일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14일 기준으로 보니까 3월 11일이면은 선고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선고가 나오면은 불확실성이 해소되고 어찌보면 그 이후부터는 대선에 대한 국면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이죠. 게다가 공교롭게도 3월 중순부터 미국 계절성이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좋을 수 있었는데 하필 미국이 흔들려 가지고 시작된 단기 조정장인데 원래 뭐 미국 조정만 없었으면은 2월 말까지도 오를 수 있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외부적인 문제 때문에 한번 흔들렸다가 다시 또 올라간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크게 오를 수 있다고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3월 중순 이후가 되면은 계절성도 좋은데 탄핵 불확실성도 제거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어쩔 수 없던 조정도 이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순까지 높은 변동성이 있고 중순 이후에 좋은데, 그런데 트럼프 관세 정책은 계속 있기 때문에 흔들릴 것이냐라고 봤었을 때 계절성이 좀 더 우위다. 관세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3월 중순 근방을 저점으로 해서 오를 것 같다. 왜냐하면은 이미 어느 정도 많이 빠진 상태이고, 그리고 공포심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은 3월 중순에 가장 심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때쯤 되면은 침체 얘기가 나올 거예요, 분명. 왜냐하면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침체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나오면서 공포를 조성할 건데, 이런 공포에 대한 얘기가 크게 달았을 때 3월 중순 정도가 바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경우에는요, 탄핵이 불확실성이 있고 상승 중에서 어쨌든 2월 28일 떨어지면서 단기 하락 국면을 맞이해버렸고, 그리고 3월 중순까지는 계절성이 안 좋기 때문에 3월 중순까지는 흔들리다가 이게 3월 중순이 되면 다 정리가 되죠. 불확실성 제거되죠. 그리고 상승 장중에서 발생한 단기 하락 국면 시간적으로 다 끝나죠. 그리고 계절성도 좋아졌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개시하면서 할 것이고, 제가 보기에는 올해 한국이 많이 오를 것 같은데 그 많이 오르기 전에 단기 하락, 마지막 조정 국면이 지금일 수 있어요. 3월에 이 3월 중순이 끝나면은 그때부터 많이 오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기회를 잘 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어서 이런 전망을 바탕으로 제가 어떻게 대응하려고 하는지 저희 대응 방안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미 저는 매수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미 매수하고 있고, 저는 이번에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3월 중순쯤 되면은 사람들이 이 말 저 말 할 거예요. 특히 공포에 관한 거. 야, 침체 온다. 예, 올해 작년까지 많이 올랐잖아. 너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침체 올 수 있다니까 라면서 사람들을 무섭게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에 아랑곳도 하지 않고 계속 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안 떨어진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살 것 같은데 어떤 주식을 살 것이냐 하면은 제가 맨 뒤에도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뭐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식품주 그리고 인플레 강한 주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에 대한 생각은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바뀌어서 항공주 그리고 테바, VN 등 이런 주식을 살 건데, 사는 주식들에 대해서는 제가 매주 이제 게시물을 올리니까 그 게시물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경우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중순까지 계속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계속 매수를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강조했지만 이번에 조정 이후에는 대세 상승이 오기 때문에 이번에 있는 하락한 기회는 마지막 하락 기회일 수 있다고 봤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 후에 다시 이런 조정의 기회가 안 올 수 있으니까 뭐 이때까지 다 샀으면 다 사면 좋겠지만은 못 산 주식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저는 아직까지도 K엔터 주식이랑 조선주 같은 게 다시 다 재매수하지 못했는데, 만약 중순 넘어가면서 상승이 시작돼 버렸다라고 봤을 때는 못 산 주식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불타기라도 해가지고 조금 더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존에 다 충분히 매수했으면은 굳이 제가 불타기 할 일은 없겠지만은, 그래도 사고 싶은 주식이 있어. 근데 많이 못 샀어. 그러면 조금 더 불타기 해서라도 좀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상승지수 ETF는 제가 이미 1600 넘어서 다 팔았죠. 판 상태에서 다시 매수하고 있는데, 2500 근처까지 왔는데 2500 깨질 때면은 한 30% 정도 다 이제 팔았던 걸 다 만회하고요. 2450 되기 전까지는 한 200만 원 사면서 그 팔았던 걸 다 매수하고, 그리고 2500 이하의 기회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한국은 올해 주식이 좋을 것 같아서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삼전이라던가 다른 종목 주식을 충분히 못 샀다고 생각을 하면은 2500 이하에서 기회가 있을 때 매수량을 많이 늘려서 상승 ETF도 많이 매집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대응을 말씀드렸고요. 이제 수익을 좀 말씀드리면, 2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주식이 많이 올랐어요. 중국 주식이 특히 알리바바 중심으로 해서 많이 올랐죠. 제가 알리바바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한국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부진했는데, 미국도 정확히 말하면은 미국의 M7이 좀 부진을 했어요. 근데 저는 M7이 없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제 계속 올랐죠. 뭐 첫째 주에 1300만 원 오르고, 둘째 주에 1700만 원 오르고, 셋째 주에 1500만 원 오르고, 마지막 주는 이제 다 흔들리면서 700만 원 손실을 봐가지고 결국 2월 한 달 동안에 3300만 원 수익, 그리고 수익률로는 33%, 올해 기준으로는 올해 3600만 원, 올해 수익률 36%를 달성을 했습니다. 운이 좋았죠. 예. 증빙인데요. 예, 증빙은 이제 보시면 이게 한국에서 2300만 원 정도 총수익이 됐고, 이번 달 한 달 동안 한 280만 원 팔았고요. 이게 미래에셋 계좌인데 요거는 이제 이번 달 동안에 한 980만 원 정도 그 이제 계좌가 늘었고, 그다음에 한 달 동안에 실현한 실익은 62만 원 정도. 그리고 이게 크레온 계좌인데, 크레온 대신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자 수익을 나타내는 그런 데이터 표시해주는 그런 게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 누적 수익만으로 계속 표시를 해와야 되는데, 이제 심지어 한 달 동안에 발생한 실현 수익도 이렇게 원화로 환산된 것이 아니고 그냥 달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지도 않고, 왜냐면 환율은 계속 바뀌는데 그냥 달러로만 기록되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고, 사실 이것도 아니거든요. 제가 샀던 것은 되게 예전에 샀던 거라서 환율이 1100원대 샀던 건데, 뭐 지금 뭐 이렇게 해서 손실이 20만 원 정도밖에 안 되겠지만 어찌됐든 뭐 기분은 좀 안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2월에 매수 매도 주식도 덧붙여 보았습니다. 보시면 제가 2월 중순부터 이제 시장이 떨어지면서 이제 주식을 많이 모았죠. 그래서 테바, 예, 브루클린, 항공주, 유나이티드 에어라인, 델타 항공, 아메리칸 에어라인, 스케쳐스, 그다음에 컨스텔레이션, 그러니까 모델로 파는 맥주 회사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관련돼서 이제 마이크론이랑 그다음에 유나이티드 스틸, 그리고 그랩, TQQQ, KUF, 쿠팡 이런 거 샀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이제 매수 매도에 똑같이 들어와 있는 주식들로 있는데, 그래도 매수 중심적으로 한 것은 항공주, 그다음에 카카오, 화장품주, 그리고 이제 상승 ETF 이렇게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요하게 샀던 걸 좀 정리하면은 항공주, 그다음 테바, 그다음에 브루클린, 그다음에 스케쳐스, 화장품, 네, 트럼프 수혜주 이제 이렇게 좀 모았고요. 이제 엔터주랑 조선주도 많이 팔고, 그다음에 그때 3월 중순까지, 2월 중순까지는 ETF도 많이 팔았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카콜라라던가 시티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렇게 은행주는 팔았고, 나이키는 이제 중국이랑 이제 분쟁이 시작되면은 좀 빠지겠지, 그래서 저점 되면 더 사겠지라고 했는데 역시 매수 매도는 타이밍이 잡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75달러 이상에 판 것 같은데 70달러 이하 떨어졌죠. 그래서 좀 사실 좀 사볼까라고 하는 찰나에 뭐 킴 카다시안과 협업해서 물건을 만들겠다고 하니까는 갑자기 또 올라 버렸어요. 그래서 못 샀는데 역시 보면은 타이밍 매수 매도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옥시덴탈은 이제 계속 버핏이 사고 있지만 저는 기름값, 석유값이 트럼프 시대에 별로 좋지 못할까 생각을 해서 뭐 더 떨어지면 살 수는 있겠지만 지금 가격에서는 좀 경쟁력이 없다고 보고 있고, 그래서 좀 팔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TMF는 제가 4.8%대 샀죠. 사서 뭐 그때 많이 샀고, 그런데 4%대 샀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이득은 아니고요. 4.5%대 팔기 시작해서 4.2%대 왔을 때 거의 다 판 상태입니다. 그리고 YINN은 거의 중국이 많이 오를 때 다 팔았다가 이제 중국 때린다고 하니까 좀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다시 또 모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이렇게 한 달 동안에 이제 한 달 동안에 이제 저희 전망, 한 달 동안 있었던 일, 실제로 어떻게 됐는지, 어떻게 대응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 건지, 그리고 그 한 달 동안 무엇을 샀는지 이 내용을 정리해서 전달을 드렸습니다. 저희 내용이 좀 투자자 여러분들께 좀 많이 도움이 되기 바라면서 지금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이 3월 달이 이번 올해 상반기에서 참 중요한 한 달이 될 것 같거든요. 요 기회를 잘 살리셔가지고 나중에 돈 많이 벌 수 있는 좋은 주식을 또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도움이 되셨으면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로 초보 유튜버에게 많은 힘과 용기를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다음번 영상에서 좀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